그 박정희 대통령의 천구백육십팔 년 십이월 공포하신 국민교육헌장을 함께 하겠습니다.
국민교육헌장. 우리는 민족 중흥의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다. 조상의 빛난 얼을 오늘에 되살려 안으로 자주 독립의 자세를 확립하고 밖으로 인류 공영에 이바지할 때다. 이에 우리의 나아갈 바를 밝혀 교육의 지표로 삼는다. 성실한 마음과 튼튼한 몸으로 학문과 기술을 배우고 익히며 타고난 저마다의 소질을 개발하고 우리의 처지를 약진의 발판으로 삼아 창조의 힘과 개척의 정신을 기른다.
공익과 질서를 앞세우며 능률과 실질을 숭상하고 경애와 신의의 뿌리박은 상부상조의 전통을 이어받아 명랑하고 따뜻한 협동 정신을 북돋운다. 우리의 창의와 협력을 바탕으로 나라가 발전하며 나라의 융성이 나의 발전의 근본임을 깨달아 자유와 권리에 따르는 책임과 의무를 다하며 스스로 국가 건설에 참여하고 봉사하는 국민 정신을 드높인다. 반공 민주 정신에 투철한 애국 애족이 우리의 삶의 길이며 자유세계의 이상을 실현하는 기반이다. 길이 후손에 물려줄 영광된 통일조국의 앞날을 내다보며 신념과 긍지를 지닌 근면한 국민으로서 민족의 슬기를 모아 줄기찬 노력으로 새 역사를 창조하자. 천구백육십팔 년 십이월 오일 대통령 박정희.
예, 우리, 예, 아, 이 국민교육헌장, 아, 천구백육십팔 년 아, 우리의 영웅이신 박정희 대통령께서 공포하신 정말 명문입니다. 국민교육헌장대로 이 나라가 지금까지 계속 달려왔다고 한다면은 이재명도 없었을 것이고 윤석열도 없었을 것이고 문재인도 없었을 것이고 김대중도 없었을 것이고 노무현도 없었을 것입니다. 국민교육헌장이 너무나도 국민의 정신을 일깨우고 이 나라를 바로 세우는 데 있어서 정말 금, 금석 같은 훌륭한 명문이다 보니까 종북 좌익 세력들이 대한민국을 적화시키기 위해서 국민교육헌장을 없앤 겁니다. 아니 그렇게 훌륭한 명문을 왜 없앴겠습니까? 자기들한테 불리하고 이 나라를 적화시킨 데서 큰 장애물이 되기 때문에 없앤 것입니다.